추운 날씨 집안에서라도 따뜻하게 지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요. 하지만 치솟는 난방비로 계속 틀어놓기에는 불안하고 요금 폭탄 맞을까봐 걱정 많으시죠? 오늘은 가스요금 걱정 날려버리는 도시가스 캐시백 제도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난방비 절약법도 소개해드릴게요. 생활정보 알림이 대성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제도 및 난방비 절약법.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제도란 주택 난방용 도시가스 요금제 사용자를 대상으로 동절기 도시가스 사용량 감축을 위해 운영하는 제도예요. 동절기 동안 전년도 사용량보다 삼 퍼센트 이상 절약하면 절감량에 따라 현금으로 돌려줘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원 금액이 대폭 상향되어 최대 오십만 원까지 캐시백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신청 안 할 수가 없겠죠. 도시가스 캐시백은 주택 난방용 도시가스 요금제 사용자 누구나 참여 가능해요. 단, 도시가스를 취사용으로 사용하거나 계량기 고장이나 데이터 누락으로 절감기간과 비교기간이 조회되지 않으면 캐시백 지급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어요. 주요 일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총 사 개월 동안 진행돼요. 절감 기간은 신청 기간과 동일하고 비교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삼월까지예요. 절감량 산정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서 유월 사이에 이루어지며 장려금 지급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서 팔월에 예정되어 있어요. 캐시백 지급 기준은 절감한 가스 사용량에 따라 다르게 책정돼요. 삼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미만 절감한 경우에는 오십 원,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미만은 백 원, 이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이하는 이백 원이 단가로 계산되어 지급됩니다. 신청 방법은 K가스 캐시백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회원가입을 하시면 신청이 완료되며 원활한 신청을 위해 신청기간 내에 미리 회원가입을 해두시는 것이 좋아요. 그럼 이제 난방비도 줄이고 캐시백도 받기 위한 간단한 절약 방법을 알아볼까요? 실내 적정 난방 온도 유지하기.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며 일 도만 낮게 설정해도 에너지 소비량을 칠 퍼센트 절약할 수 있어요. 외출 시 보일러 외출 모드로 전환하기. 보일러를 재가동하면 오랜 시간이 소요되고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어 최소한의 온기가 유지될 수 있도록 외출 모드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해요. 평상시 수도꼭지는 냉수 쪽으로 돌리기. 수도꼭지가 냉수 방향으로 유지되어 있으면 보일러의 불필요한 공회전을 방지할 수 있어요. 보일러 청소 생활화하기. 보일러 청소를 통해 열 효율을 높이고 가스 소비를 줄여 난방비를 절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십 년 이상 노후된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열 효율이 낮아 난방 효과도 적어지고 난방비가 많이 나올 수 있어 보일러 교체가 더욱 효과적일 수 있어요. 대성 보일러의 새로운 DPC 콘덴싱 보일러를 소개해드릴게요. 유럽 전통의 콘덴싱 기술로 두 개의 열 교환기를 원통형 구조로 설계하였으며 삼백육십 도 입체 연소 방식으로 열 손실을 최소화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난방 효율이 크게 향상되며 가스비도 최대 이십팔 퍼센트 절감할 수 있어요. 가스비 절감에 딱 맞는 대성 유럽형 콘덴싱 보일러 추천드려요. 오늘은 도시가스 절약을 통해 현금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캐시백 제도와 간단히 실천할 수 있는 절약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삼월 삼십일일까지 꼭 신청하시고 소개해드린 방법들 참고하셔서 캐시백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보일러 교체나 상담 고려 중이라면 대성셀틱 챗봇이나 홈페이지 문의를 이용해주세요. 내일을 WE합니다. 대성보일러.